질의 노화는 꼭 나이가 들어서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처음 질방귀 소리가 느껴지면 굉장히 충격을 받으셔서 내원하시거든요. 받는 연령층의 단연 일 등이 이십, 삼십 대입니다. 안녕하세요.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김현진입니다.
원장님, 늙고 싶지 않은 건 모든 사람의 소원일 것 같은데요. 여성의 질에도 노화가 찾아올까요?
사람의 몸이 늙지 않는 부분이 어디 있겠어요. 네. 질이라는 공간은 임신과 출산에 의해서 늘어날 수 있고요. 그리고 잦은 성관계에 의해서도 늘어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몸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점점 탄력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질이 이완되면 우선은 탄력이 떨어져서 성감이 좀 떨어졌다고 하세요. 아니면 질 점막이 노화되면서 건조함을 느껴서 성교통이 생겼다고 오시거나 요실금 증상이라고 해서 소변이 새는 증상을 주소로 내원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리고 성관계 할 때나 운동하시다가 질방귀 소리가 난다고 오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다행히 하나의 치료로 해결이 됩니다. 비비브라는 레이저가 있는데요. 비비브는 질이완증, 질건조증, 요실금, 질방귀에 받으실 수 있는 질 타이트닝 레이저 장비입니다. 우선 표면이 쿨링 시스템에 의해서 차갑게 질 점막을 보호하고 질 점막하 조직, 질 근육층까지 monopolar 고주파 에너지가 전달됨으로써 그 안쪽의 콜라겐 재생을 도와서 질 탄력을 높여주는 고주파 장비인데요. 이러한 비수술적 장비, 그러니까 침습적이지 않은 장비이므로 마취가 필요 없고 통증이 없으며 특별한 회복 기간이 필요하지 않은 고주파 장비입니다. 비비브를 받았다고 해서 당일 바로 효과가 나타나는 것은 아니고 한 달에 걸쳐서 콜라겐이 재생되면 한 달 후부터 일 년째까지는 구십 퍼센트 정도 효과가 유지됩니다.
이 레이저를 뭐 얼굴로 비유하자면 비슷한 레이저가 있을까요?
얼굴의 탄력이 무너질 때 받는 리프팅 레이저인 써마지 레이저가 있는데요. 써마지 레이저도 한 팁을 장착해서 몇 샷을 받느냐에 따라서 탄력의 효과가 달라질 수 있잖아요. 이 비비브도 써마지와 같은 원리의 리프팅 장비입니다. 샷수가 많아질수록 더 볼륨이 차오르고 콜라겐 재생이 높아집니다. 질 축소 수술과 달리 비비브 레이저를 받고 나서는 탕에 들어가는 목욕, 수영장, 성관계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는 레이저입니다.
그럼 이 레이저를 받기 위해서 뭐 생리 일정을 조절하거나 그럴 필요는 없나요?
일단 많은 양의 생리가 흘러내릴 때는 시술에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생리양이 많으신 시기는 피하시면 됩니다. 질 축소 수술은 대부분 임신과 출산, 특히나 자연분만을 경험하신 분들이 많이들 하시는 수술인데요.
골반 근육을 당겨서 꿰매주는 수술적 방법이어서 질 이완이 아주 심한 경우에도 굉장히 정확하게 축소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반면에 비비브는 비침습적인 방법이어서 안전하기 때문에 젊은 여성분들, 결혼 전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분들이 많이 받으시고, 너무 타이트하게 좁히면 건조함 때문에 성교통이 생길 수 있을 폐경기 여성분들한테는 비비브를 더 추천드립니다.
비비브 일 점 영이 있고 이 점 영이 있다던데 버전별로 뭐 어떤 차이가 있나요?
비비브 일 점 영은 기본샷이 이백오십 샷이고 비비브 이 점 영은 삼백오십 샷입니다. 샷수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효과와 지속기간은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 비비브 일 점 영을 두 번 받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일 점 영 장비로 이백오십 샷을 받고 육 개월, 뭐 일 년째 다시 이백오십 샷을 받으면 삼백오십 샷을 받은 분보다 샷수가 많게 계속 유지할 수 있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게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샷수를 선택할 때는 어떻게 선택해야 되나요?
일단 병원에 내원하시면 본인의 질 이완 정도를 객관적으로 질 영상 촬영과 전문의의 내진을 통해서 상담을 받으신 후에 비비브 일 점 영과 이 점 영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하실지 본인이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 점 영이 일 점 영보다 비싼가요?
네. <laughs> 샷수에 정확하게 비례해서 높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효과도 샷수가 많아짐에 따라서 같은 면적에 들어가는 샷수가 촘촘히 들어갈 수 있어서 높아집니다.
레이저를 많이 쏘게 되면은 질 점막이 약해지거나 예민하게 바뀌진 않을까요?
실제 질이 이완되면 굉장히 탄력이 없어서 밋밋해지고 통증을 느끼시거든요. 예민해진 피부에 콜라겐 재생이 이루어지고 질 점막이 탄력 있게 변하면서 더 질이 건강해집니다. 계속 받으셔도 됩니다. <laughs>
굉장히 장점이 많은 레이저 같은데 단점은 없나요?
단점이 크게 없는데 비용 면에서는 조금 부담을 느끼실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비비브 레이저가 일, 이 년 정도의 효과 지속기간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비용 때문에 좀 망설였던 분들도 받을 때가 되지도 않았는데 바로 오시거든요. 어? 왜 이렇게 빨리 오셨어요? 하면 그 효과를 한번 경험을 하면 비용도 단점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비비브 받는 연령층의 단연 일 등이 이십, 삼십 대입니다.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은 성관계 때 처음 질방귀 소리가 느껴지면 굉장히 충격을 받으셔서 내원하시거든요. 질의 노화는 꼭 나이가 들어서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이십, 삼십 대 여성분들도 이런 질 타이트닝 레이저 시술을 받는 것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질의 탄력이 떨어짐을 느끼는 시기는 다 다르시겠지만 그러한 순간이 찾아왔을 때 혼자 고민만 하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하시면 지금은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안전한 방법들이 많습니다. 너무 고민만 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을 받아보세요.